지금 한 15분이 지났는데 지금 운동 다녀오신 길이에요?
30분 지난 거 아니었나요? 아, 이제 가려고요.
안 바쁘시면 혹시 가방 속에 있는 아이템 좀 보여주시면 안 돼요?
아, 네. 맛있는 거 먹으려고 운동하는 27살 희아입니다.
한록으로 운동을 하러 가시면은 남자분들이 많이 안 쳐다보시나요?
제 몸 보기보다는 자기 몸 보기 바쁘시더라고요. 그렇지 않으세요?
저는 제 몸도 보고 여자분들 몸도 보고 다 봐요.
조금 시선이 느껴질 것 같기도 합니다.
이제 본격적으로 가방 소개를 할 건데
HDEX 15만 9천 원.
군대용 가방 같은
아니요, 요거는 헬창 필수템이에요.
헬창이시구나.
호소인.
귀여운 곰돌이가 엄청 많은데
곰돌이도 이제 bulk up 돼서 빡쳐 있는 거 보이시죠? 카딜로 벨트 28만 태극기가 있어요. 복압을 잘 잡아줘서 10kg는 더 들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아요.
스쿼트 1RM은?
60.
벨트가 필요 없을 것 같은데
아니요, 50이었는데 60. <laughs> 베르사그립 99,000 무게를 못 치는 거를 얘가 또 보조를 해주는.
이 제품 착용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?
풀세트로 한번
이런 좋은 아이템 끼고 스쿼트 한번.
같이 할까요?
지금 한 15분이 지났는데 근데 힘든 건 아니고 저 먼저 가도 돼요?
30분 지난 거 아니었나요? 그럼 진 거 인정하십니까?
인정할게요.
NS에서 하드코어 펌프.
플러팅용
그쵸? 지금 힘들어 보이시는데 이거 하나 드세요. 테무 제품이고요.
어떨 때 사용하죠?
땡얼 가리개용으로 이것만 쓰면 자신감이 올라가요. 크리드 30만 원 이렇게 바로 멈칫하는 향? 중성적이라서 향이 되게 좋아가지고 그만 먹어야 돼요.
나만의 관리 비법이 있다면? 운동을 하기 전과 후에 달라진 게 있다면?
저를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.
지금은 만족하세요?
아, 근데 좀 더 빼야 돼요. 최근에 또 너무 많이 <laughs> 먹어가지고.